지금 이 선택 복으로 가는 길일까? 먼저 복주머니를 두 번 누르시고 복 듬뿍 받아가세요. 지금 당신이 고민 중인 그 선택, 그 길이 복으로 가는 길인지 아니면 잠시 돌아가는 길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기운은 이미 방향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복으로 가는 선택에는 세 가지 흐름이 따라옵니다. 첫 번째는 이상한 평온함입니다. 두렵고 불확실한데도 이상하게 마음 한편이 잔잔해진다면 그건 기운이 그 선택을 받아들였다는 사인입니다. 두 번째는 방해보다 흐름입니다. 별다른 노력 없이도 사람, 상황, 기회가 자연스럽게 연결된다면 그건 우주에 밀어주는 힘이 작동 중이라는 뜻이에요. 세 번째는 결정 후에 내면 반응입니다. 선택한 뒤에 깊은 후회보다 가벼운 책임감이 남는다면 그건 복이 붙는 선택일 가능성이 큽니다. 복은 완벽한 선택보다 흐름을 감지한 사람에게 먼저 다가옵니다. 지금 이 영상이 당신 마음에 걸렸다면 기운은 이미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. 그 흐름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매일 숏운세에서 운의 타이밍을 함께 확인하세요.